자, 시간이 아주 긴박하게 흘러가는데요. 어, 전략과 종목을 동시에 어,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최명성 멘토께서 간단하게 좀 정리 좀 해주시죠.
네, 다음 주 전망은요. 종합지수 상승과 정부 정책 발표로 인한 관련 주식을 공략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예, 경기정책 활성화, 부동산 경기 활성화, 내수 경기 촉진에 따른 관련주를 찾아서 공략하시고요. 코스닥 관련 강한 종목이나 개별주를 가지고 일박 이일에서 이박 삼일 단기 승부를 내는 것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다음 주 추천주는 저는 원익 아이피에스를 드리겠습니다. 예, 차트 그림을 좀 보여드리겠, 보여주십시오. 예, 그 삼성전자 갤럭시 포 저기 매출 증가로 인한 관련 장비 회사인데요. 반도체 관련 장비 회사입니다. 반도체 장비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되었으며 구사명은 아토입니다. 주력 사업은 반도체 및 장치, 아이씨디 장비, 제조 판매 등이며 신원종합개발, 원익 큐엔씨 등 이십삼 개 계열사를 두고 있습니다. 반도체 드라이버 분야에서 국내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데요. 예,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그 삼 년 연속 매출 증가와 영업이익이 양호하고요. 유보율이 육백 퍼센트로 양호합니다. 보유기간이 약 이 주간에 걸쳐서, 어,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매수가는 에, 어제 오늘 그 저점 부인 오천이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 사이로 하시고요. 목표가는 육천백 원입니다. 예상 수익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. 손절가는 오천백 원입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어, 김형근 멘토께서 간단하게 어, 전략과 종목, 어, 종목은 그 기준가만 좀 전달해 주시죠.
예. 예, 어, 간단하게 이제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와는 또 다르게 어, 코스피 시장은 약간의 이제 속도 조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. 단기적인 반등 이후에 속도 조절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 있고, 반대로 코스닥 쪽에 시총의 상위주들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요. 관련 종목으로 역시 코스닥의 시총의 상위 종목인 서울반도체, 아까도 종목 상담에서 나왔기 때문에 내용적인 부분은 어, 충분히 전달이 된 것 같고요. 매수가는 전일 종가였던 이만 팔천구백 원, 목표가 삼만 이천 원, 손절가로 이만 칠천 원, 어, 관심 종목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두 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